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드럽고 맛있는 오징어 볶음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아주 맛나게 쉽게 준비해 볼게요. 오징어와 꽈리고추 볶음에는 이 오징어는 한 마리고 이 꽈리가 백 그램이에요. 이렇게 한번 큰 것들은 중간을 내줘야만이 속에 간이 들어가고 맛있어요. 아주 잘 자란 것은 그냥 반찬 해도 되고 토막을 좀 이렇게 쳐주세요. 자, 오징어에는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죠. 양파 중간만한 거 하나 이렇게 쑥쑥 썰어주고, 대파는 절반이에요. 절반 대파를 이렇게 어슷어슷 좀 썰어주고. 자, 오징어를 미리 좀 씻어놨어요. 보통 오징어 껍질들을 많이 벗기시는데요. 저는 오징어 껍질에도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그냥 깨끗이 손질해서 이렇게 숭숭 그냥 썰어서 반찬을 한답니다. 이 껍질이 싫으시면 벗겨내시면 돼요. 자, 입, 입은 요렇게 떼내고 이게 발, 발을 가닥가닥 이렇게 떼내 주시면 돼요. 자, 준비는 다 됐어요. 자, 이제 팬에요. 식용유를 한 수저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 한 수저 넣어주고, 자, 이 마늘을 대충대충 볶다가 꽈리고추를 먼저 살짝 볶아주세요. 그리고 꽈리고추가 살짝 먼저 물러야만이 맛있으니까요. 볶다가 이렇게 양파도 넣어주고, 이제 좀 볶아졌다 싶으면은요, 타니까 물을 이렇게 세 수저 넣어주고요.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. 그 밑간으로 한 수저 넣어서 약한 불로 해가지고요, 뚜껑을 살짝 덮어놓으세요. 그래야만이 꽈리고추 속에 양념이 스며들게요. 도중에 이렇게 다 서로 양념이 잘 스며들으라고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 좀 놔두고, 이제 이때부터는 불을 아주 약하게, 불을 아주 약하게 하셔가지고 고추장, 고추장 크게 떠서 한 수저 반 정도 하고요. 이렇게 후춧가루도 탁탁 좀 쳐주고, 얘는 매실원액이에요. 매실원액 두 수저 하고요. 맛술이 한 수저요. 한쪽에서 이렇게 양념을 해주세요. 그래서 이때부터 살짝 불을 켜서요, 골고루 양념을 먼저 이렇게 묻혀주고, 그 다음에 오징어를 넣으세요. 센 불로 하지 마세요. 안 그러면 훌렁 타버리거든요. 한 이, 삼 분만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세요.
여기에 이제 참기름은 항상 이렇게 잘 흔들어서 넣으세요. 안 그러면은 골고루 고수 이렇게 참기름을 짜다 보면은 밑에 이렇게 깔아앉는 게 있거든요. 함께 먹으면은 더 고소하고 맛있으니까요. 항상 참기름을 흔드세요. 자, 그리고 대파도 같이 넣어주고, 그리고 마지막에 깨도 좀 뿌려주고. 자, 오늘 저녁 반찬 어떠세요? 집안에서 예쁜 그릇으로 담아 드세요. 감사합니다.